꾸준한 성적을 이어오고 있는 방성윤. 특히 오늘은 미국에 온 이후 최고의 날이다. 무려 이십팔 득점. 자신의 시즌 최다이자 올 시즌 로어녹에서 세 번째로 높은 기록이다. 야투 성공률 육십칠 퍼센트의 고감도 적중률. 이날의 엠브이피로 선정되기도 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기를 하고 나니 자신감이 많이 생겼다. 국내에 남아있었더라면 그의 미래는 보장된 것이나 다름이 없었다. 훨씬 더 화려하고 편하게 농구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미국으로 떠났던 방성윤. 그 스스로 선택한 고생길이었다.
존경스럽다.
하지만 그 어려움을 극복해내기만 한다면 엔비디엘이 엔비에이 진출을 꿈꾸는 선수들에게는 디트로이트와의 계약한 로날드 듀프리, 동료 제임스 토마스도 얼마 전에 어떤 상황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는 청년 방성윤. 그토록 가벼운 뇌진탕 증세를 보이는 불상사가 벌어지기도 했다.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더 열심히 한다 그러면은 뭐 계속 엔비디엘 그 리그에 계속 충실할 생각입니다.
그의 경기력이 상승하면서 앞으로는 더욱 격렬한 몸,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십팔 득점을 올리며 이날은 미국 진출 후 뛰어난 장거리 슈터라는 것을 인정한다. 그리고 강인한 정신력. 하지만 수비 역시 미국에 와서 많이 배웠고 모두들 외면했던 길. 하지만 스물두 살의 청년 방성윤은 기꺼이 그 고단한 여정을 선택했다. 꿈을 향해 도전하는 용기를 보여주고 있다. 그의 도전이 어떤 결과로 끝날지는 알 순 없지만 그의 도전은 계속된다.